안녕하십니까, 김주성입니다. 안식일학교 교과방송을 시작합니다. 제1과 제목은 넘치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12월 29일 일요일 교과 제목은 합리적 기대를 넘어선 사랑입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이 예언하셨던 대로 예수님을 세 번 부인했습니다. 하지만 그 이야기는 그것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예수님은 우리에게도 물어보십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예수님은 우리 각 개인을 사랑하십니다. 넘치는 사랑으로 사랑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넘치도록 사랑하시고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그 이상으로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는 그 사랑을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역사 속에서 당신의 백성들을 사랑하셔서 하신 일들을 보면서 알 수 있습니다. 성경 출애굽기 33장 15절로 22절을 보면 그 이야기의 전체 문맥 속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의지와 사랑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15절부터 22절까지 읽겠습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께서 친히 가지 아니하시려거든 우리를 이곳에서 올려보내지 마옵소서. 나와 주의 백성이 주의 목전에 은총 입은 줄을 무엇으로 알리이까? 주께서 우리와 함께 행하심으로 나와 주의 백성을 천하 만민 중에 구별하심이 아니니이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가 말하는 이 일도 내가 하리니 너는 내 목전에 은총을 입었고 내가 이름으로도 너를 앎이니라. 모세가 이르되 원하건대 주의 영광을 내게 보이소서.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내 모든 선한 것을 네 앞으로 지나가게 하고 여호와의 이름을 네 앞에 선포하리라. 나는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푸느니라. 또 이르시되 네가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니 나를 보고 살 자가 없음이니라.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기를 보라, 내 곁에 한 장소가 있으니 너는 그 반석 위에 서라. 내 영광이 지나갈 때에 내가 너를 반석 틈에 두고 내가 지나도록 내 손으로 너를 덮었다가. 모든 것이 허지로 돌아간 것만 같은 상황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놀라운 역사로 탈출시키신 지 얼마 되지 않은 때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반역했고 황금으로 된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어 섬겼습니다. 모세가 산에서 내려왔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벌인 일을 보았습니다. 모세는 손에 든 십계명 돌판을 던져서 깨뜨려 버렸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기꺼이 베푸신 언약의 특권과 축복의 권리들을 잃어버리게 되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들과의 언약 관계를 다시 이어가기로 선택하셨습니다. 그들이 언약의 축복을 받을 자격이 없음에도 하나님은 다시 이어가기로 해주신 겁니다. 출애굽기 33장 19절 말씀에 보면 은혜 베풀 자에게 은혜를 베풀고 라는 말씀이 있는데 이 말씀은 종종 잘못 이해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임의로 어떤 사람들에게 은혜와 긍휼을 베푸시고 다른 사람들에게는 안 베푸시는 것으로 오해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진 신학에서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은 누군가를 구원하지 않기로 예정하시고 영원한 정죄에 처하도록 정해두신 것이라는 생각은 잘못된 생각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의 뜻은 무엇이었을까요? 모세가 본래 요청한 것은 자기에게만 은총을 베풀어 달라고 한 게 아니었고 자기의 백성이 하나님의 은총을 다시 얻을 수 있게 해달라는 것이었고 하나님께서 그 요청에 응하시겠다고 하신 것입니다. 핵심은 하나님은 온 세상의 창조주로서 은혜와 긍휼을 베푸실 권리와 능력을 갖고 계시다는 뜻이고 그 은혜와 능력을 받을 가치가 없는 인간들에게도 은혜와 능력을 베푸신다는 뜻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황금 송아지 우상을 섬김으로 하나님을 반역한 직후인 그런 상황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비를 베푸셨는데 그들은 받을 자격이 없는 백성이 되었음에도 그 자비와 은혜를 다시 베푸시겠다고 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그 사랑을 선포하시는 수많은 예 중에 하나이고 인간이 생각할 수 있는 기대 이상으로 베푸시는 사랑의 모습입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12월 30일 월요일 교과 제목은 짝사랑입니다. 타락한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의 예는 호세아에 기록된 역사에도 나타납니다. 하나님은 선지자 호세아에게 명령하셨습니다. 너는 가서 음란한 여자를 맞이하여 음란한 자식들을 낳으라. 이 나라가 여호와를 떠나 크게 음란함이니라. 호세아와 그의 신실하지 못한 아내의 관계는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이 음란한 백성들이 되었는데도 여전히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관계를 보여주는 살아있는 교훈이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언약을 어겼고 영적으로 간음했습니다. 영적으로 간음했다는 것은 백성들 사이의 간음죄를 넘어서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우상을 숭배함으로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에서 간음을 했다는 뜻입니다. 사랑을 받을 자격이 없는 사람들임에도 불구하고 그 백성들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품성을 호세아의 기록에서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사랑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역과 간음의 관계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간음하는 배우자를 향한 짝사랑을 보이듯 하나님의 사랑이 그렇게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백성들을 완전하고도 신실하게 사랑하셨고 백성들은 하나님을 저버리고 우상을 섬기고 경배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슬프시게 했고 그들과 하나님과의 관계는 회복 불가능한 상황으로 보일 만큼 깨져버렸습니다. 호세아 14장 1절로 4절에 보면 어떤 말씀이 있는지 보겠습니다. 이 구절에서 하나님의 끊임없는 사랑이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지 보겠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네가 불의함으로 말미암아 엎드러졌느니라. 너는 말씀을 가지고 여호와께로 돌아와서 아뢰기를 모든 불의를 제거하시고 선한 바를 받으소서. 우리가 수송아지를 대신하여 입술의 열매를 주께 드리리이다. 우리가 앗수르의 구원을 의지하지 아니하며 말을 타지 아니하며 다시는 우리의 손으로 만든 것을 향하여 너희는 우리의 신이라 하지 아니하오리니 이는 고아가 주로 말미암아 긍휼을 얻음이니이다 할지니라.
내가 그들의 반역을 고치고 기쁘게 그들을 사랑하리니 나의 진노가 그에게서 떠났음이니라. 이스라엘 백성의 반복된 반역의 여파 속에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그들의 반역을 고치고 기쁘게 그들을 사랑하리니. 이 구절에서 기쁘게라고 번역된 단어는 히브리어로 네다바입니다. 자원하여 헌신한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성소제도에서 자원하여 드리는 제물에 쓰이는 용어입니다. 호세아 이야기에서 그리고 성경 전체 이야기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헌신과 긍휼하심과 자비하심을 볼 수 있습니다. 당신의 백성들이 다른 대상을 사랑함으로 언약 관계를 깨버리고 회복 불능의 상황으로 몰고 가는데도 하나님은 기꺼이 그 의지로 백성들을 위해서 사랑을 베푸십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자격이 없었습니다. 그들이 정당하게 요구할 만한 권리를 거절하고 상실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사랑을 강요치 않고 사랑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인간의 도덕 개념으로 이해할 수 없는 사랑이 아닙니다. 호세아 또는 성경 어디서든 하나님의 자원하에 넘치는 사랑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가려 뽑은 기별 1권 347쪽의 글을 봅니다. 주께서는 우리의 타락한 상태를 아셨다. 주님은 우리가 은혜를 필요로 하는 것을 아셨으며 우리 영혼을 사랑하셨으므로 우리에게 은혜와 평강을 주셨다. 은혜란 받을 자격이 없는 자와 버림받은 자에게 베푸는 진정한 호의를 뜻한다. 우리가 죄인이어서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에서 우리를 끊어버리는 대신에 우리에게 당신의 사랑을 행사하신다는 사실은 우리가 구원을 받음에 있어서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이다. 12월 31일 화요일 교과 제목은 거저주시는 사랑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반복해서 반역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신실하게 사랑을 베푸신 것처럼 우리에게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사랑을 베푸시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자격이 없고 우리 스스로는 그 사랑을 얻을 힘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편에서는 무엇이 부족하시거나 사람의 섬김을 받으실 필요가 없습니다. 사도행전 17장 25절을 읽습니다. 또 무엇이 부족한 것처럼 사람의 손으로 섬김을 받으시는 것이 아니니 이는 만민에게 생명과 호흡과 만물을 친히 주시는 이심이라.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사랑은 거저 주시는 사랑입니다. 성경 요한계시록 4장 11절과 시편 33편 6절을 비교해서 읽어보겠습니다. 창조와 관련된 하나님의 의사가 어떻게 설명되는지 보겠습니다. 먼저 요한계시록 4장 11절부터 봅니다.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하더라. 이어서 시편 33편 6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으로 하늘이 지음이 되었으며 그 만상을 그의 입기운으로 이루었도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뜻대로 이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이 사실이 하나님이 경배받으실 근거가 됩니다. 영광과 능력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필요로 하셔서 창조하신 게 아닙니다. 세상에 기초가 있기 전부터도 하나님은 이미 삼위 하나님의 존재 관계로 사랑이 충만하셨습니다. 성경 요한복음 17장 24절을 봅니다. 세상이 존재하기 전에 하나님의 사랑의 관계에서 어떻게 설명하는지 보겠습니다. 아버지여, 내게 주신 자도 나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어 아버지께서 창세 전부터 나를 사랑하심으로 내게 주신 나의 영광을 그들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옵나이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실 만큼 사랑의 대상이 필요했던 게 아닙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사랑의 성품으로 세상을 창조하시게 되었고 세상의 피조물들에게 당신의 사랑을 베푸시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도록 세상을 그분의 뜻대로 창조하셨을 뿐 아니라 사람에게 거저 주시는 사랑을 베푸셨습니다. 심지어 에덴에서 사람이 타락한 이후에도 사랑을 베푸셨고 우리 각자가 죄를 지었음에도 베푸셨습니다. 에덴 동산에서의 타락 이후 아담 부부는 살 권리를 상실했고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자격을 잃어버렸습니다. 하지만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는 하나님은 그분의 위대하신 사랑과 자비와 은혜로 만물을 붙드시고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돌아와서 회복할 수 있는 길을 마련하십니다. 그 회복의 대상에 우리 각자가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교회 증언 5권 603쪽의 글을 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접촉할 수 있는 범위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구원을 주시고자 오셨다. 갈보리의 십자가에서 그분은 잃어버린 세상을 위하여 무한한 구속의 대가를 지불하셨다. 그분의 극기와 자아희생, 그분의 이기심 없는 활동, 그분의 굴욕, 무엇보다도 그분의 생명을 내어주신 것은 타락한 인류를 위한 그분의 사랑의 깊이를 증거한다. 그분께서 세상에 오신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기 위함이었다. 1월 1일 수요일 교과 제목은 부름받은 자는 많으나 선택된 자는 적음입니다. 하나님은 사람들을 당신의 거저 주시는 사랑으로 사랑하실 뿐 아니라 사람들이 하나님을 사랑하도록 초청하십니다. 사람에게 자유의지를 주심으로 사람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일지 거절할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 사실이 잘 나타나 있는 성경의 비유가 혼인잔치의 비유입니다. 마태복음 22장 1절부터 14절에 나온 비유에서 볼 수 있습니다. 1절부터 14절까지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비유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은 마치 자기 아들을 위하여 혼인잔치를 베푼 어떤 임금과 같으니 그 종들을 보내어 그 청한 사람들을 혼인잔치에 오라 하였더니 오기를 싫어하거늘 다시 다른 종들을 보내며 이르되 청한 사람들에게 이르기를 내가 오찬을 준비하되 나의 소와 살찐 짐승을 잡고 모든 것을 갖추었으니 혼인잔치에 오소서 하라 하였더니 그들이 돌아보지도 않고 한 사람은 자기 밭으로 한 사람은 자기 사업하러 가고 그 남은 자들은 종들을 잡아 모욕하고 죽이니 임금이 노하여 군대를 보내어 그 살인한 자들을 진멸하고 그 동네를 불사르고 이에 종들에게 이르되 혼인잔치는 준비되었으나 청한 사람들은 합당하지 아니하니 네 거리 길에 가서 사람을 만나는 대로 혼인잔치에 청하여 오라 한데 종들이 길에 나가 악한 자나 선한 자나 만나는 대로 모두 데려오니 혼인잔치에 손님들이 가득한지라. 임금이 손님들을 보러 들어올새 거기서 예복을 입지 않은 한 사람을 보고 이르되 친구여 어찌하여 예복을 입지 않고 여기 들어왔느냐 하니 그가 아무 말도 못하거늘 임금이 사환들에게 말하되 그 손발을 묶어 바깥 어두운 데에 내던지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하니라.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받은 자는 적으니라. 혼인잔치의 비유에서 임금이 그 아들을 위해서 혼인잔치를 준비하고 종들을 보내 그 청한 사람들을 혼인잔치에 오라 하였더니 오기를 싫어했습니다. 다시 다른 종들을 보내 청한 사람들에게 초청하러 보냈지만 청함을 받은 사람들이 요청을 무시하고 심지어는 종들을 가두고 죽이기까지 했습니다. 나중에 왕은 그 종들을 죽이기까지 한 살인자들을 향하여 군대를 보내서 처리한 후에 다시 종들에게 말합니다. 마태복음 22장 8절 9절을 봅니다. 이에 종들에게 이르되 혼인잔치는 준비되었으나 청한 사람들은 합당하지 아니하니 네거리 길에 가서 사람을 만나는 대로 혼인잔치에 청하여 오라 합니다. 그렇게 해서 혼인잔치에 모인 사람들의 이야기가 이어집니다. 한 사람이 혼인예복을 입지 않고 있었는데 왕이 제공한 혼인예복을 입지 않는 그 사람은 쫓겨나게 됩니다. 혼인잔치에는 왕이 제공한 그 예복을 입고 있어야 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그 비유를 마치시면서 다 이해하기 어렵겠지만 그 의미가 깊은 말씀을 하십니다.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무슨 뜻일까요? 마침내 택함받고 선택받은 자는 혼인 예식으로의 주님의 초청을 받아들인 것입니다. 부르다와 초대하다로 번역된 단어는 헬라어로 칼레오이고 택함을 받았다 할 때의 단어는 헬라어로 에클렉토스입니다. 택함을 받은 자로 결정되는 것은 그가 얼마나 기꺼이 그 초청에 응했느냐 하는 문제로 결정됩니다. 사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혼인잔치로 초청하십니다. 그러나 우리 중에 어떤 이들은 하나님의 사랑을 거절할 수도 있습니다. 사랑에서 가장 핵심은 자유의지입니다. 하나님은 누구에게도 사랑을 강요하지 않으십니다. 말하기 슬프지만 우리는 하나님과의 사랑의 관계를 거절할 자유가 있습니다. 택함 받은 자는 초청을 받아들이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그 어떤 것보다도 놀라운 것을 준비해 주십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이 모든 것은 사랑의 신비 그리고 사랑에 담긴 자유의 문제로 귀결됩니다. 1월 2일 목요일 교과 제목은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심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당신의 사랑의 관계로 이끄십니다. 하지만 그 초청을 기꺼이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그 영원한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혼인잔치의 비유에서 보았듯이 왕이 초청한 많은 사람들이 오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시기 얼마 전에 이렇게 탄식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3장 37절을 봅니다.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에 모음같이 내가 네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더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리스도께서는 사람들을 그 품에 모으기 원하셨습니다. 사람들이 거절했습니다. 원하다라는 동사의 헬라어는 델로인데 이 동사가 어디에도 쓰였냐면 그리스도께서 사람들을 구원하시기 원하셨다는 것과 사람들이 그 구원을 받기 원치 않았다고 할 때 동시에 쓰였습니다. 이 단어는 마태 22장 3절에도 나옵니다. 하지만 그리스도께서 이 사람들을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셨고 우리를 위해 돌아가셨습니다. 놀라운 사랑입니다. 인간의 죄는 죽음의 대가이지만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그 대가를 지불하시고 하늘과 땅에 깨져버린 관계를 회복할 길을 마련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지속적으로 우리에게 사랑을 베푸십니다. 하나님께 반드시 그러셔야 할 의무가 전혀 없지만 기꺼이 우리를 위해 사랑을 베풀고 계십니다. 요한복음 10장 17절 18절을 갈라디아서 2장 20절과 비교해서 읽어보겠습니다. 이 구절에 어떤 기별이 들어있는지 보겠습니다. 내가 내 목숨을 버리는 것은 그것을 내가 다시 얻기 위함이니 이로 말미암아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느니라. 이어서 갈라디아서 2장 20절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십자가에 보여주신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기꺼이 자신을 내주셨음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스스로 자신의 생명을 내주셨습니다. 아무도 그분의 생명을 취할 수 없었습니다. 그분 자신의 생명을 내주셨습니다. 구원의 계획에 의하면 세상의 기초가 놓이기 전에 이미 하늘에서 정하신 대로였습니다. 시대의 소망 22쪽의 글을 보겠습니다. 구속의 경륜은 아담이 타락한 후에 세워진 사후 고안이 아니었다. 이 경륜은 영세전부터 감추었다가 알게 하신 그 비밀의 계시였다. 이것은 영세전부터 하나님의 보좌의 기초가 되어온 원칙을 공개한 것이었다. 태초부터 하나님과 그리스도는 사탄이 반역할 것과 그 반역자의 기만적인 권세를 통하여 인류가 타락할 것을 아셨다. 하나님께서 죄가 존재하도록 정해놓지는 않으셨으나 죄가 존재할 것을 내다보시고 그 두려운 비상사태를 위하여 대비책을 세워놓으셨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너무도 사랑하셔서 당신의 독생자를 주시기를 언약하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었다.
이번 과를 마치면서 실물교훈 415쪽의 글을 읽겠습니다. 이 세상을 덮고 있는 어두움은 하나님께 대한 오해의 어두움이다. 사람들은 하나님의 성품에 대한 지식을 잃고 있다. 그분의 성품은 잘못 이해되고 그릇 해석되고 있다. 이러한 때에 하나님께서 주신 기별이 전해져야 한다. 이 기별은 광범위한 감화력과 구원의 능력을 가지고 있다. 그분의 성품이 널리 알려지게 해야 한다. 이 어두운 세상에 하나님의 영광의 빛, 곧 그분의 인자와 긍휼과 진리의 빛을 비춰야 한다.